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직에서 열린 주중 시리즈는 그야말로 선발 쪽에서 마운드 우위를 점한 팀이 경기를 또 쉽게 가져가는 결과를 만들어냈는데요. 일 차전에서는 랜더스의 미치 화이트 선수가 경기를 압도하며 기선제압에 성공을 하더니 롯데 역시도 가장 믿을 수 있는 카드 두 장인 박세웅과 터커 데이비슨을 앞세우면서 그대로 상대 랜더스 타선을 잠궜습니다. 자, 이렇게 오월 칠일 수요일에 열린 시리즈 삼 차전 역시 경기가 이변 없이 그대로 끝나고 말았는데요. 이것으로 롯데는 다시 한번 삼 연패 탈출과 동시에 연승 달성에 성공, 시즌 성적 이십이 승 일 무 십육 패로 승률 오 할 칠 푼 구 리를 기록, 승패 마진은 플러스 육으로 다시 벌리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롯데는 선발 마운드에서 누가 오르냐에 따라 승패가 완전히 극명하게 갈리는 시즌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실제로 안경 에이스 박세웅이 출격하는 날에는 칠 승 일 패로 승패 마진이 플러스 육, 이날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피칭을 기록한 터커 데이비슨 역시 육 승 일 무 일 패로 승패 마진이 플러스 오, 그리고 여러 호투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승리 포인트가 없는 승리의 토템 나균안의 경우도 오 승 이 패로 플러스 삼, 이 세 명만 합쳐본다라고 하면 도합 십팔 승 일 무 사 패로 승률 팔 할 일 푼 팔 리에 달하고 승패 마진은 무려 플러스 십사까지 치솟는데요. 그 외 반즈, 김진욱, 박진 등의 선수들은 사 승 십이 패로 승률이 단 이 할 오 푼에 불과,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팔까지 떨어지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승리를 위한 확실한 세 장의 선발 카드가 있는 반면 또 그렇지 못한 카드 두 장은 여전히 백사십사 경기 장기 페넌트레이스 운영에 있어 이십칠 퍼센트 정도밖에 소화하지 못한 롯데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고민거리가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더구나 오는 팔 일 목요일 반즈 선수의 검진 결과에 따라 롯데 구단 역시도 준비하고 있는 플랜 A 내지는 플랜 B를 가동할 뜻을 밝히기도 했고, 아무쪼록 순간순간마다의 최선의 선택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돌아와 이날 경기 리뷰도 간단히 해보자면 이날 경기 데일리 엠브이피는 단연 좌완 터커 데이비슨 선수가 되겠는데요. 데이비슨은 주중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칠 연속 매진 행렬을 이루고 있는 사직의 만원 관중 앞에서 엄청난 호투쇼를 펼치며 시즌 첫 번째 홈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최종 기록은 칠 점 이 이닝간 투구수는 정확히 백 개를 기록, 오 피안타 일 사사구, 구 케이의 일 실점을 기록했는데요. 사실 칠 회 초에 일격을 당한 실점만 아니었더라도 시즌 처음으로 롯데는 완봉승에 도전하는 투수가 될 뻔도 했는데 지금 롯데는 당장 개인 기록보다는 팀 성적이 우선시 되어야 되기 때문에 아쉬움은 다음 경기에서 풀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투구수 백 개 중 스트라이크가 칠십일 개로 무려 스트라이크 비율이 칠십일 퍼센트였을 정도로 배터리를 이룬 정보근 포수와 상당히 공격적인 레파토리를 이뤄내며 완벽한 경기 과정과 결과를 만들어냈는데요. 자, 그렇게 불펜진의 피로도 해결까지 도움을 준 데이비스는 이닝 이터로서의 면모도 보여주며 안정적으로 KBO 리그에 안착하고 있습니다.
이후 구승민과 정철원이 투입이 되며 아웃카운트 네 개를 책임져 줬고, 타선에서는 삼 회 말 일 사 일 이 루 상황에서 터진 빅터 레이에스의 우중간 담장을 넘기는 선취 스리런포가 이날 경기의 결승타가 되었는데요. 자, 이것으로 레이에스는 그간 장타 부재의 오명을 씻는 이틀 연속 대포를 쏘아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삼 회 말 이어서 터진 손호영의 적시타 일 점과 그의 활약상이 주전인지 백업인지 구분이 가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나도 잘해주고 있는 자칭 상남자 이호준의 장타에 의한 타점 등 삼 회에만 롯데는 오 득점의 빅이닝에 성공, 이어서 칠 회 공격에서는 캡틴 전준우 선수의 희생플라이 타점까지 나오며 롯데는 최종 스코어 육 대 이로 승리를 거뒀는데요. 리드오프 윤동희 선수의 삼 안타 게임에 의한 황성빈 선수의 부재 최소화는 물론 전날 벤치에서 자책하던 모습이 짠했던 손호영 선수의 삼 안타 게임 등 당장의 게임보다 앞으로의 일정에서 더욱 희망을 찾을 수 있었던 의미 있는 경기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자, 이렇게 롯데는 이번 한 주를 다시 한번 이 승 일 패 위닝 시리즈를 작성하고 목요일 하루 휴식 후 케이티 위즈와의 주말 시리즈를 치르기 위해 행선지를 수원으로 잡게 되었습니다. 힘들었던 구 연전 대단히 고생 많았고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인군단의 행보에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오늘 준비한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